광명 뉴타운 철산 주공 팔 구 단지에 많은 분들이 기다리셨던 자이가 분양된다고 합니다. 저와 함께 살펴볼까요? 광명 뉴타운이 한눈에 보이네요. 광명과 철산에 자이가 들어설 단지가 많이 보이는데요. 이곳이 개발이 되면 자이 브랜드 타운이 될 것 같은데요. 단지 주변에는 안양천과 목강천이 있어 산책하기 참 좋을 것 같네요. 칠 호선 철산역이 보이네요. 대중교통도 편리하게 이용할 수 있겠네요. 이제 견본주택 안으로 들어가 볼까요? 모형도가 보이네요. 우와, 정말 어마어마한데요. 삼천팔백사 세대 대단지 규모라고 하니 놀랄만 하죠. 자, 이제 본격적으로 유니트 내부를 살펴볼까요? 굉장히 긴 라인의 복도가 펼쳐지네요. 요즘에는 중문을 손으로 열지 않습니다. 센서를 이용을 해서 자동문을 사용하는 게 대세이죠. 언더볼 형태의 카운터형 세면대를 사용을 하셨어요. 근데 그 아래 수납도 놓치지 않으셨네요. 제가 디자인할 때마다 생각하는 요소들, 요소들, 그리고 제가 최근에 사용하는 요소들을 다 담으셨어요. 팬트리의 공간도 이제는 많이 중요하죠. 유용하게 사용할 수 있는 수납의 형태도 가꿀 수 있거든요. 편안한 느낌으로 이렇게 한번 따라해 보세요. 이런 연출 어렵지 않습니다. 우리가 가장 아름답게 꿈꾸는 주방을 한번 들어가 볼게요. 디귿자 형태의 주방이네요. 가장 원하는 동선이기도 하죠. 살짝 터치만 가지고도 열릴 수 있는 플랍장인데요. 편하게 사용할 수 있는 가구의 요소는 첨단 시스템이라고 할 수 있죠. 환기창이 보이네요. 기본적인 우리가 생각하는 주방창보다 엄청 <laughs> 사이즈가 큰 환기창이에요. 충분히 거실 안에서 나의 스타일을 연출할 수 있는 면을 많이 주셨네요. 마스터룸으로 들어가 볼까요? 대형 침대가 들어가 있어도 의자도 놓을 수 있고 여러 가지의 스타일을 가미할 수 있는 그런 넉넉한 공간이 자리 잡고 있네요.
붙박이장은 요즘에 조명도 함께 심어야지 <laughs> 되는 거 알고 계시죠? 넉넉한 의류를 보관할 수 있는 드레스룸까지 함께 있는 공간이어서 옷의 수납 문제 없습니다. 안방 화장실은 또 어떻게 생겼을까요? 역시 부스가 있네요. 언더볼 형태의 서랍장 충분히 이루어져 있고요. 아메리칸 스탠다드의 제품을 사용을 하셨고요. 화장실의 tone and tone을 맞춘 이러한 최고급 스타일에 지향되는 디자인이 아닐까요? 팔십사 비 타입 구경 가시죠. 오, 삼연동도예요. 센서가 또 여기도 부착이 돼 있네요. 충분한 수납장의 효과, 그리고 넓어 보이는 그라스경, 현관 팬트리도 넉넉히 자리 잡고 있네요. 방도 사이즈 넉넉하고요. 역시 엘이디 조명 부착이 돼 있네요. 저 기본적으로 깜짝 놀랐어요. 왜냐면 문들이 보이는데요. 전부 다, 다 히든 도어예요. 고급 주택에서만 연출된다는 히든 도어가 철산 자이에 나타났네요. 수전도 지금 무광이에요. 아시죠? 유광보다 무광이 훨씬 세련돼 보인다는 거. 주방 공간 안에 꼭 필요한 팬트리 공간도 보이네요. 복도 라인이 넓어 보이는 효과는요, 히든 도어와 라인 조명 때문이네요. 라인 조명 아래에 여러분들의 가족 사진이나 그림을 한번 넣어보세요. 공간 안에 수납은 넉넉하고요. 센서 있는 플랍장을 사용을 하셨고요. 이 스마트한 라인 조명들, 간접 조명들의 효과가 집을 좀 더 아늑하고 멋지고 세련되게 보이게 할 수 있거든요. 마스터룸인데요. 공간 활용을 너무 잘하셨어요. 저는 이 발코니 공간에 미니 홈바 하나 만들어 놓겠어요. 부부만의 와인을 즐길 수 있는 그런 공간 한번 만들어 보시면 어떨까요? 여러분들 옷 걱정은 이제 안 하셔도 되겠어요. 충분히 부부간에 싸우지 않고 옷 수납 충분하겠는데요.
안방 화장실은 무광 인테리어네요. 모든 금속의 베젤은 무광을 사용을 하셨어요. 좀 더 고급스러운 연출이 가능한 그런 공간입니다. 유니트 공간 소개는 여기까지고요. 더 많은 유니트가 철산자이 더 헤리티지에 있으니 많이 와주세요. 특별함 그 이상의 새로운 세상. 철산자이 더 헤리티지.